당신께 말하고 싶습니다. 이순애. 말하고 싶습니다. 지금 당신을 멀리서 바라만 보고 있지만 말하고 싶습니다. 언젠가 당신의 숨소리가 느껴지는 그 자리에서 말하고 싶습니다. 세상에서 당신은 가장 소중하고 진실한 사람이기에 말하고 싶습니다. 사랑스러운 당신이 내 삶의 유일한 의미이기에 말하고 싶습니다. 내 느낌과 감정, 기대와 실망 교차할지라도 변함없는 애정으로 나를 기다리는 당신께 나는 말하고 싶습니다. 내 안에 있는 모든 사연을.